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고 다 알 것 같은데 막상 물어보면 알 듯 말 듯 떠오르지 않아서 결국 검색창을 열게 했던 상식들. 뇌생남이 되고 싶지만 따로 공부할 시간은 없는 것이 우리들의 현실. 그래서 개진상에서 born to be 뇌생남이 되는 1타 정보들을 준비했습니다. 개진상식. 세계 7대 불가사의 많이 들어봤지만 이름을 대보라고 하면 결코 쉽지 않은 문제죠. 피라미드다, 만리장성이다, 아르테미스 신전이다 등등 말하는 사람마다 다 다르던데요. 그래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먼저 세계 7대 불가사의는 기원전 2세기 무렵 그리스 시인 안티파트로스가 자신이 쓴 시에 당시에 놀랄만한 건축들을 언급하면서부터입니다. 불가사의의 어원이 미스터리가 아니라 원더라는 점에서 야, 이건 정말 미스터리한데 불가사의한데 라는 말보다는 경이로운데 라는 해석이 더 맞는 것 같습니다. 건축물이다 보니 고대, 중세, 현대마다 세계 7대 불가사의가 다르다고 하는데요. 저는 처음 7대 불가사의로 언급된 고대 그리고 현대의 7대 불가사의에 대해 한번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고대의 7대 불가사의입니다. 첫 번째는 이집트 기자의 쿠푸왕 피라미드인데요. 고대 7가지 불가사의 중 가장 오래되고 유일하게 현재도 남아있는 건축물입니다. 높이는 약 147m, 밑변이 230m, 약 230만 개의 돌로 만들어졌는데 평균 돌의 무게는 25톤, 가장 큰 돌의 무게는 50톤에 달한다고 합니다. 각 모퉁이가 거의 오차가 없이 정확하게 동, 서, 남, 북을 가리키고 피라미드의 둘레의 총 길이를 높이의 2배로 나누면 원주율과 거의 일치하는 숫자가 되고요. 밑면의 대각선을 북동과 북서로 연장하면 두 개의 직선이 나일강 델타지대를 포괄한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둘레를 피라미드 건설에 사용했다고 추정되는 측정 단위인 인치로 나타내면 태양년의 일수 365.2의 1000배와 일치하는 고도의 수학적 설계가 있었습니다. 또 피라미드 중심부에 에너지가 집중된다라는 얘기 들어본 적 있죠. 과거 TV에서 여러 가지 실험을 해봤는데요. 실제로 2018년 러시아와 독일 공동연구팀이 내부 공간 세 곳에 전자기 에너지가 집중되고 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외계인이 지었다는 설이 있을 만큼 신비한 건축물임에는 틀림없는 듯하네요. 두 번째는 바빌론의 공중정원입니다. 각종 나무와 식물들이 층층이 심겨져 있던 계단식 정원으로 그 장대한 크기로 인하여 초록빛 산과 같이 보였다고 기록에는 전해주고 있습니다. 바빌론의 공중정원은 고대 7대 불가사의 중 그 위치가 정확하게 규명되지 않은 곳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올림피아의 제우스 신상입니다. 올림피아의 제우스상은 그리스 올림피아의 제우스 신전에 세워진 것으로 높이는 13m, 목재 골격을 상아와 금으로 덮었으며 백향목과 황금으로 만들어졌는데 기원 후 5세기에 파괴되어 현재로는 그리스 시대의 기록과 동전에서의 모습만 그 모습을 추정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에페소스의 아르테미스 신전입니다. 달의 여신 아르테미스에게 바쳐진 신전으로 오늘날 터키 셀주크 부근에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홍수, 두 번째로는 방화로 재건이 되었으며 세 번째 지어진 아르테미스 신전이 바로 고대 세계 7대 불가사의 중 하나입니다. 기원 후 401년에 최종적으로 파괴가 되었고 현재는 신전의 토대와 조각 파편만 남아있다고 하네요. 다섯 번째는 할리카르나소스의 마우솔레움입니다. 약 기원전 353년에서 350년 사이에 건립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페르시아 제국의 군사, 내정 양권을 장악한 태수 사트라프 마우솔로스와 그의 아내이자 누이인 아르테미시아 2세가 안치되었는데요. 마우솔레움은 약 45m 높이로 내면은 모두 종교적인 장식물로 꾸며져 있었습니다. 이 무덤은 12세기와 15세기 사이에 지진으로 파괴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마우솔레움이라는 단어는 지상 위에 있는 무덤을 칭할 때 고유명사화 되었다고 하네요. 여섯 번째는 로도스의 거상입니다. 로도스의 거상 혹은 크로이소스의 거상이라고도 불리우는데요. 로도스에 있었던 그리스 태양신 헬리오스의 조각상으로 로도스인들이 키프로스의 지배자와의 전쟁에서 싸워 이긴 것을 기념하기 위해 건립이 됐다고 합니다. 문헌들에 따르면 동상의 크기는 약 33m 정도로 자유의 여신상과 크기가 비슷했다고 하네요. 기원전 226년에 지진으로 무너졌고요. 그 잔해들은 남아있었으나 다시 복원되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알렉산드리아의 등대입니다. 기원전 3세기 프톨레마이오스 2세에 의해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의 파로스 섬 위에 세워진 거대한 등대인데요. 100m에 달하는 높이를 가지고 있었고요. 여러 세기 동안 인간이 만든 가장 높은 건축물이기도 했습니다. 기원 후 956년과 1323년 사이 거대한 대지진으로 인해 파괴되어 돌무더기로 변했다는데 1480년까지 그 잔해가 남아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고대의 7대 불가사의를 뒤로하고 현대의 7대 불가사의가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무엇일까요? 뉴세븐 원더스 재단은 2007년 세계 1억 명이 넘는 네티즌들의 투표를 통해 신세계 7대 불가사의를 발표했습니다. 첫 번째는 중국의 만리장성입니다. 북방 유목민 침략을 막기 위해 약 200여 년 전에 만든 성벽으로 세계에서 가장 긴 건축물이죠. 지도상 길이로만 2700km, 실제로는 5000km 이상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유네스코 세계유산에도 등재가 되어 있죠. 두 번째는 페루의 잉카 유적지 마추픽추입니다. 15세기 잉카 왕국에 의해 해발 2430여 미터 위에 세워진 도시로 돌과 석재를 접착제 없이 쌓아 올려 만들어졌고요. 해시계와 태양의 신전, 세 창문의 방 등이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볼 수 있는 대부분의 건축물은 페루 정부에서 관광객들을 위해 복원시킨 것이고요. 1976년에 전 세계 유적지의 약 30% 정도가 복원이 되었고 현재도 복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네요. 1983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세 번째는 브라질의 거대 예수상입니다. 브라질이 포르투갈로부터 독립 100주년을 기념해 세워진 것으로 고도 700m 산 정상 위에 세워졌고요. 높이는 38m, 양팔의 길이가 28m, 무게는 무려 635톤의 세계 최대 규모의 예수 조각상입니다. 내부에는 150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예배당도 있다고 하는데요. 세계 7대 불가사의 투표 당시 대통령까지 투표 참여를 촉구해 네 번째로 많은 표를 얻어서 세계 7대 불가사의에 선정돼 논란이 좀 있었습니다. 네 번째는 멕시코 치첸 이트사 피라미드입니다. 마야 문명의 대유적지로 집 앞 혹은 우물가를 뜻하는 말인데요. 높이 30여 미터의 피라미드 카스티요와 전사의 신전, 천문대 등이 알려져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탈리아의 콜로세움입니다. 이탈리아 로마 중심지에 위치한 고대 로마 시대에 건설된 투기장으로 원형 건물이죠. 맹수들이 싸움을 벌이고 검투사들이 격투를 했던 곳으로 지름은 188m, 높이가 57m로 4층 높이의 건물인데요. 지하에는 동물을 넣는 우리도 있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는 인도의 타지마할입니다. 무굴 제국 황제 샤자한이 자신의 15번째 아이를 낳다가 죽은 왕비 뭄타즈마할의 죽음을 슬퍼하며 지은 궁전 형식의 무덤인데요. 이슬람 건축 양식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완벽한 비율과 좌우 대칭으로 보여지는 조형미, 주변 경관과의 배치, 빛이 대리석으로 이루어진 외관과 어우러져 해가 뜨고 짐에 따라 그 자체가 변하는 건축물로 22년 만에 완공이 되었다고 합니다. 약 1000여 마리의 코끼리까지 동원됐다고 하니 얼마나 큰 공사였는지 알 수 있겠네요. 일곱 번째는 요르단의 고대 도시 페트라입니다. 영화 인디아나 존스에 나와서 유명해진 곳으로서 요르단 왕국의 남부에 있는 거대 도시인데요. 사막 한가운데 바위를 깎고 내부를 파서 건물을 만든 특이한 구조로 목욕탕, 극장, 상수도 시설까지 갖춘 도시로 1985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현대의 7대 불가사의 꼭 한 번쯤 가보고 싶습니다. 개진상을 위한 1% 고급 정보, 우리나라 7대 불가사의도 있는 거 알고 계십니까? 물론 7가지가 정확한 정의라고 말씀드릴 순 없겠습니다만 한국 7대 불가사의라는 책이 있는 거 아십니까? 이 책에는 고인돌 별자리, 신라의 황금보검, 다뉴세문경, 고구려의 개마무사, 무구정광 대다라니경, 고려 수군의 함포, 훈민정음까지 한국을 대표하는 7가지 역사 유물을 소개했습니다. 세계 고대 불가사의부터 시작해서 한국의 7대 불가사의까지 여러분 요것만 알면 당신은 잡식남!